안녕하세요. 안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물질의 특성, 자동차를 지키는 액체 삼총사는 끓는 물을 계속 끓이면 더 뜨거워질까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물질의 특성, 자동차를 지키는 액체 삼총사는 끓는 물을 계속 끓이면 덜 뜨거워질까 부분의 내용인데요. 끓음과 끓는 점은, 끓음은 액체가 표면과 내부 모두에서 기체로 변하는 현상입니다. 끓는 점은 액체 물질이 끓는 동안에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이고요. 물의 끓는 점은 100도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물질의 끓는 점인데요. 물질의 종류에 따라 끓는 점은 서로 다릅니다. 에탄올의 끓는 점은 약 78도, 그리고 산소의 끓는 점은 약 영하 183도 등이 있고, 끓는 점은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므로 이제 물질의 특성입니다. 압력밥솥으로 지은 밥이 더 맛있는 까닭은인데요. 일반적으로 물이 끓는 점이 100도입니다. 기압이 높아지면 물의 끓는 점이 높아지고요. 압력밥솥 안 기체의 압력이 커져 이제 물은 100도씨보다 더 높은 온도에서 끓고, 이제 높은 온도 덕분에 쌀이 잘 익어서 맛있는 밥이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끓음과 끓는 점, 그리고 두 번째, 여러 가지 물질의 끓는 점, 그리고 세 번째, 압력밥솥으로 지은 밥이 맛있는 까닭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끓는 점이 가장 높은 것과 낮은 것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끓는 점이 가장 높은 것은 어떤 것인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 끓는 점이 제일 낮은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물질의 특성, 자동차를 지키는 액체 삼총사는 끓는 물을 계속 끓이면 더 뜨거워질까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끓음과 끓는 점, 여러가지 물질의 끓는 점, 압력밥솥으로 지은 밥이 맛있는 까닭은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